수산물이 가족들 건강에 좋은 건 알지만 안전하게 생산된 수산물인지는 구입할 때마다 항상 고민이 돼요. 왜 고민을 해요? 양식장 HACCP 수산물이 있잖아요. HACCP?
양식장 HACCP은 양식장에서 발생될 수 있는 항생제, 용수 등 위해 요소를 사전에 예방관리하는 위생안전 시스템입니다. 먼저 사료는 안전성이 확인된 것을 사용하고 정기적인 수질 검사를 통해 중금속 등 외부로부터의 오염을 사전에 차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육량을 적절하게 조절하여 양식 어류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최적의 생육 환경에서 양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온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질병 발생 가능성도 함께 높아지므로 수산질병관리사로 하여금 양식장 주변과 시설을 집중 소독하는 등 선제적으로 예방 및 질병 발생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다 자란 양식 어류는 소비시장에 출하하게 될 시기가 되면 항생제 잔류 검사를 통해 안전성이 확인된 수산물을 소비시장으로 유통하게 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양식장 HACCP 관리 매뉴얼에 의하여 생산 현장과 유통 전 과정에서 수산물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양식장 HACCP은 어민에겐 소득 증대, 소비자에겐 안전하고 신선한 수산물을 약속합니다.